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시니라. 전에 악한 행실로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진짜 그 복음을 알면 다른 것에 주목하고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시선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진짜 복음의 일꾼 된 삶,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시고 우리가 몸된 교회임을 인정하는 삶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거의 시작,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쏟으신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여 어그러졌던 우리의 삶의 태도를 다시 한번 주 앞에 올려드리길 소망합니다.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속량고 죄 사함을 얻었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곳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죽은 자들에서 부활하시고 보혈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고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맺는 뿌리라. 아멘. 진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 복음을 흘려주셨는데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 가운데 사시길 원하시거든요. 진짜 그 주권 내어드릴 때 땅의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일들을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을 완성하신 주님을 믿으며 하늘의 것을 구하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구하는, 그리고 진짜 부요함을, 그 풍요를 누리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부유하길 원하시거든요. 세상의 헛된 가치에 만족하는 삶이 아닌, 만족도 없지만 하늘의 것으로 부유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진짜 부유함을 누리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진짜 그 사랑을 누리며 그 복음을 누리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 상황과 상관없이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십자가를 참으셨던 주님 앞에 이렇게 우리 삶을 드리길 소망합니다.
고난 중에 주 음성 들을 수 없다 해도 참된 진리 되신 주 난 붙드네. 폭풍이 몰려와도 험한 길을 간대도 믿음의 두 손 들고 주 신뢰해. 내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 생명 주신 주를 기억하네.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예, 주님. 고난 중에 주 음성 들을 수 없다 해도 참된 진리 되신 주 나는 붙드네. 아멘. 폭풍이 몰려와도 험한 길을 간대도 믿음의 두 손 들고 주 신뢰해. 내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 생명 주신 주를 기억하네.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주의 약속 이루어져 소망이 넘칠 때도 은혜로운 주 손길 느낄 때도 주를 향한 갈망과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의 두 손 들고 주 찬양해. 주를 향한 갈망과 겸손한 마음으로 믿음의 두 손 들고 주 찬양해. 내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 생명 주신 주를 기억하네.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나의 삶 주의 것, 내 모든 삶 오직 주의 것. 나의 삶 주의 것, 내 모든 삶 오직 주의 것, 나의 삶 주의 것, 내 모든 삶 오직 주의 것, 나의 삶 주의 것, 내 모든 삶 오직 주의 것. 아버지께 모든 주권 올려드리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짜 모든 주권 우리 앞에 주시옵소서. 온전히 우리의 주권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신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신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그 사랑이 내려와 날 자유케 하셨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과 골짜기에서 내 영혼 노래하네. 영원히 나는 주님의 것. 산에 올라갈 때도 골짜기에 거닐 때도 삶과 상관이 없이 나의 삶은 오직 주의 것임을 고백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평탄할 때만 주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험한 길을 걸어갈 때도 고난 중에도 주님 이름 외치며 주의 주권을 인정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것이 예배임을 고백하며 진짜 예배자의 삶 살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예배의 삶으로 이끌게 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오직 하늘의 것, 하늘의 신령한 복을 구하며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율법으로는 영원한 구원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언의 성취로, 언약의 성취로 오신 율법이, 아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을 진짜 자랑하고 증거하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께서 베푸신 그 복을 자랑하는 것, 물론 그것도 자랑함이 마땅하지만 그것보다 가장 큰 유일한 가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 증거하는, 그 이름만 자랑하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조금 더 유익이 없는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께서 우리 삶을 통하여 역사하신 것을 보는, 그리고 진짜 주께서 우리 삶을 통해 역사하는 것을 복으로 여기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께서 내 삶을 이끄시는 것이 복입니다. 주를 믿음으로 어떤 복을 얻는 것이 아니라 주를 믿는 것이 복이며, 주님 말씀 순종하는 것이 복이며, 주를 예배하는 것이 복이며, 주께 순종하는 모든 삶의 걸음이 복인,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얻은 자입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아멘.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아멘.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네. 호흡의 주권이, 우리 심장의 주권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평생 영원까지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요 낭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네. 주님을 찬양하는 특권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주님을 찬양, 주를 찬양, 나의 주 주를 찬양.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구주를 찬송, 찬송하리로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사는 동안 평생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단순히 보여주는 이런 예배와 같이 찬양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삶에서 주님 높여드리고 주님 주권 인정하고 주님 말씀 순종하는, 진짜 주님 찬양하는 삶을 이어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네. <laughs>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간증이시고 우리 유일한 자랑이시고 우리의 유일한 고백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런 삶을 사는, 그런 삶의 증인으로 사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주로 쓰시지 않을 수가 없는, 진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